제가 오늘 소개할 초간단 레시피는 별다른 테크닉 없어도 레스토랑의 맛을 뽑아낼 수 있는 페타치즈를 이용한 파스타입니다. 먼저 방토를 손질하여 반이나 사분의 일로 잘라둔 뒤 오븐에서 사용한 그릇에 올려줍니다. 파스타에 사용하는 재료의 전체 비율은 위에 적어두었습니다. 페타치즈를 적당량 잘라 기다리고 있는 토마토 사이에 올려주고 올리브유를 넉넉하게 토마토와 페타치즈 위에 뿌려줍니다. 이때 다진 마늘도 같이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이제 오븐에서 약 삼십 분가량 구워주면 오븐에서 꺼내서 그냥 퍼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취향껏 삶은 파스타면을 넣고 오븐에서 구운 토마토와 페타치즈를 넣어줍니다. 여기에 바질, 파슬리 등 취향대로 생허브를 다져 넣어주시면 되고 저는 남아도는 이탈리안 파슬리를 다져 넣겠습니다. 치즈가 짜기 때문에 맛보면서 소금 간을 적당히 하고 무념무상으로 비벼줍니다. 접시를 준비하고 플레이팅 하겠습니다. 오늘도 돌돌 말아 접시 위에 이쁘게 안착시켜주겠습니다. 먹지도 않을 거지만 이쁘니까 토마토 껍질까지 페타치즈와 함께 올리겠습니다. 이제 루꼴라 같은 초록색을 그럴듯하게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그리스의 매력 있는 페타치즈를 이용한 초간단 파스타의 완성입니다. 맛있게 즐기시고 이번에는 요리에 바빠 멘트도 못 쳐서 슬프니 흥겨운 드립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